의식과 무의식은 뇌 속에 저장된 소프트웨어에 의해 창조됩니다. 의식과 무의식은 직접적으로 생각이나 감정을 창조하지 않고 뇌 속에 저장된 소프트웨어 시스템이 내용을 생성한 뒤 의식과 무의식이 이를 인지한다는 것입니다. 의식과 무의식의 현실을 만들기 위해서는 뇌 속에 저장된 프로그램인 소프트웨어를 변화시켜야 합니다. 사람의 몸은 물질입니다. 그 물질은 의식적 활동, 즉 행동, 기억, 감정, 결정, 지각, 생각 등에서 만들어집니다. 예를 들면 음식을 먹을 때 이것이 맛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과 참 맛이 좋다라고 생각할 때는 뇌에서 각각 다른 화학물질이 나옵니다. 자기의 성격이나 몸에 밴 습관 중에 어둡고 부정적인 것을 밝고 긍정적인 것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정신과학적으로 하드웨어적인 질환을 기질적 질환이라는 표현을 하고 소프트웨어적인 질환을 기능적 질환이란 말을 합니다. 하드웨어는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고 사용하는 것을 말하고 소프트웨어는 하드웨어를 사용하기 위해 짜여진 프로그램이나 기술을 말합니다. 소프트웨어를 바꿈으로써 뇌의 신경전달물질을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신경전달물질의 전환이란 나쁜 건강이 좋은 건강으로 바뀔 수도 있고 좋은 건강이 나쁜 건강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통해서 에이십, 쾌감신경 등을 자극해 뇌내 모르핀 생성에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도움을 준다는 것은 의식은 뇌에 저장된 소프트웨어에 의해 창조되기 때문이며 또한 우리의 감성의 자아감에서 화학물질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 화학물질의 방향에 따라 질병을 만들 수도 있고 건강을 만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